비에 젖어 또 섰고 갈 곳 없는 나도 섰다. 하나 둘 셋 넷. 강 건너 영등포에 불빛만 아련한데. 하나 둘 셋 넷. 돌아오지 않는 사람 기다린들 무엇하나. 첫사랑 떠나간 적 다같이 서글퍼라. 뭐 마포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곡이죠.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여러분들과 함께하니까 문득 또 이 마포종점이라는 곡이 또 생각이 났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보내드려야 할 텐데요.